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언약 앞에 선 중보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리딩 지저스 말씀을 통해서 이 구속사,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창조 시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셨죠. 그러나 인간은 그 하나님의 질서를 바꿨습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않고 자기가 주인 되는 그런 타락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주인 삼아 자기를 영광을 높이며 살아가던 존재, 그렇게 하나님께 반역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비참한 가운데 있는 인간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특별히 우리 인간에게 은혜의 언약을 맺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줄 것을 약속하시고, 그리고 창세기 그 이후의 역사를 통해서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자에 대한 약속, 또 땅을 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신다는 그 약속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에 넘어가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시는지 보여주세요. 애굽의 종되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특별히 언약을 맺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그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셔서 이제는 그들의 정체성이 이제는 자기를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며 살아가야 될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25장부터는 그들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예배의 처소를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성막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인류를 새롭게 창조하신 거예요. 자기를 주인 삼고 자기를 예배하는 그런 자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세가 이 시내산에서 이 성막에 대한 이 가르침을 받고 있을 때 이 모세가 내려옴이 늦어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출애굽기 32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지금 모세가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그가 어찌 됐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산에서 올라갔는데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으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아, 모세 죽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론에게 찾아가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금을 가져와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4절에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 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절일이라 선포하고 제사를 드리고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놀았습니다. 겉으로 보게 되면 이름을 여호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말씀하며 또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그리고 제단을 쌓고 번제 화목제를 드리고 먹고 마시며 뛰놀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안을 깊이 파고들면 이 본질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입으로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을 자기 손에 쥘 수 있는 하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을 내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또 인간의 죄성과 같이 내가 하나님을 만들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그런 신을 만들었습니다. 이 예배를 드리면서 나의 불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의 하나님을 지금 고백하는 게 아니라 다시 우상숭배를 하는 거죠. 내가 예배를 만들고 내가 예배하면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겉으로는 예배하지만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삶의 기준에서 내려놓고 그리고 내 자신의 축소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도 많이 받았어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께 애굽에서 건짐을 받는 그 은혜를 받았고, 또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 생활할 때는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눈에 모세가 보이지 않자 그 하나님까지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다시 자기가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우상과 같이 섬긴 것입니다.
이 장면을 결혼 관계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언약 관계입니다. 하나님 먼저 이스라엘 사랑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을 이제 사랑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언약의 관계 안에서 맺어졌는데, 그런데 이제는 서로만 사랑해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마치 우리가 비유하자면 배우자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또 다른 배우자를 데려와서 그 같은 자리에 앉히고 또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애정을 표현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생기면 이 언약의 관계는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금송아지는 마치 그런 것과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다리를 걸친 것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눈앞에는 내가 보여지고 내가 믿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예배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연약함이나 실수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죄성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주인 삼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를 높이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선언하시죠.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그런 언약의 관계를 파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고 모세 너를 통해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고 하신 거예요. 이 언약을 어긴 자에게 마땅히 내려져야 할 거룩하신 하나님의 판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또 자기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심판을 선언하시면서도 그 심판 가운데에 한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모세예요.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금송아지를 만든 이 사건 이후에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우연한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심판과 멸망 사이에 중보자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세 가지로 기도하는데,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 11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니이까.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것입니다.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하나님이 애굽에서 인도하셨다. 이 말은 이 구원의 시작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격이 있고 뛰어난 사람이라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원래부터도 연약했고 원래부터도 악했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된 상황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시작하셨다면 은혜로 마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게 바로 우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기도를 한 거예요. 두 번째로 모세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 사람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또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애굽 사람들이 지금 이 백성을 죽였다는 사실을 들으면 떠들고 다닐 것입니다. 애굽에서 안 죽이고 그 애굽에서 데리고 나가서 죽이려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백성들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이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렇게 비방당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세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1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놓고 기도합니다. 모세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죄인 되었을 때 언약을 맺어주셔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고 그리고 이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약속을 근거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상황이 바뀌어도 약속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인간의 신실함을 놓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32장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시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이 죄악 가운데 있었을 때 사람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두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육신의 정욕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마음. 그런데 우리는 이 육신의 정욕 가운데 계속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살아나는 길은 우리의 자격과 능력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죠. 이제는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을 이루신 분이 누구신지 압니다. 모세보다 크신 중보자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세는 은혜를 붙들었지만 예수님은 그 은혜 자체가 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받지 않게 기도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붙들었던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중보하신 예수님, 그 이름으로 우리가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고 그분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송아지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구원받은 백성이 얼마나 죄에 쉽게 넘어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모세보다 더 뛰어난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격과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또 오늘도 하늘 보좌 위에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중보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의 중보하심에 힘입어 오늘 하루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전에 잠깐 광고 드리겠습니다. 고 유경자 님께서 어제 81세 일기로 별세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위로 예배가 2월 6일 금요일 오늘 오후 2시 30분에 있고 교회에서 출발은 2시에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또 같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우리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구원받은 우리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정말 눈에 보이는 것에 아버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통해 말씀하여 주시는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청년 2부가 또 오늘부터 내일까지 같은 마음 같은 사람이라는 사랑이라는 주제로 수련을 진행합니다. 이 가운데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인격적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청년 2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금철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금요철야 가운데에 정말 우리가 정말 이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넘어져 있는 심령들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구원의 은혜를 회복하고 다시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